안녕하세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팔일 일요일입니다. 아, 오늘은 지금 제가 뭘 하고 있는가 하면 제가 가장 싫어하는 거, 잡초 뽑는 겁니다. 그렇다고 안 할 수는 없고요. 그래서 잡초를 뽑을 때 언제 뽑으면 가장 좋을까, 이런 이야기와, 아, 제가 얼마 전에 그, 어, 오월 달에 그날 또 엄청 더웠습니다. 갑자기 삼십이 도까지 올라갔었어요. 그때 제가 그 만원에 행복해가지고 백합 다섯 포, 다섯 포기를 제가 옮겨 심었었습니다. 지금 그 꽃핀 상황 한번 보여드리고요. 어, 삼동파 모종한 것, 그리고 이런 것들도 같이 한번 제 김에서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마늘, 코끼리 마늘, 요, 요 홍산 마늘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양파, 양파도 씨알이 엄청나게 굵습니다. 이렇게 지금 자라고 있고, 이쪽 백, 어, 쪽파도 있고 상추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제 삼육 수출용 냉동 컨테이너 있고요. 아, 저기는 우엉도 있습니다. 제가 우엉 이야기를 한 번도 안 해드-, 안 해드렸는데 그건 나중에 한번 보여드리고 그냥 일괄적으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이제 이렇게 그 애플 수박을 키우기 위해서 이렇게 밑에 자라고 있고요. 이렇게 유인 덕을 설치해 놨습니다. 지난해 키우던 곳이고요. 이 안쪽은 이렇게 블루베리 지금 한참 익어가고 있고요. 요 블랙커런트도 있고, 여기 이제 백합입니다. 요 백합 번식해 놨습니다. 여기도 지금 요건 노랑 백합, 곧 요거는 꽃이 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요쪽이 이제 그 자귀나무, 자귀, 이제 부부나무라고도 하죠. 밤, 밤에 잘 때는 잎들을 이렇게 두 손을 합장하듯이 모아서 잠을 잡니다. 그래서 부부나무라고도 하는데, 요 아래편으로 이렇게 백합도 있고, 이 바로 옆에 이렇게 두메부추도 제가 심었고요. 이렇게 두메부추. 오늘 이렇게 잡초를 뽑았습니다. 뽑은 거 보이죠? 잡초. 제가 잡초를 어떻게 저는 뽑는가, 이런 이야기도 한번 설명드릴게요. 이렇게 두메부추 자라고 있고요. 다 이거 내년 봄에 저도 먹, 먹겠지만은 우리 구독자님 또 많이는 못하고요. 한 이십 명 정도 제가 다 공유, 어, 돈은 받습니다. 공유할 예정입니다. 내년도에는 이렇게 삼동파, 그리고, 어, 두메부추 백합, 그리고 그 꽃무릇, 상사화라고도 하죠. 이거 상사화, 그렇게 제가, 어, 사 종 세트로, 어, 보내드릴 생각입니다. 금년도에는 백합 대신에 뭘 보냈는가 하면 그 제비 붓꽃을 보냈습니다. 여기도 이제 그 수박, 애플 수박 올라가려고 지금 이렇게 키를 키우고 있는 중이고요. 요게 지난번에 오월 달에 제가 당근을 보고 구입한 마늘의 행복입니다. 포기당 이천 원 구입해서 이렇게 이제 그 고추대 이렇게 엮어 가지고 여위로 차광망을 덮어서 한 일주일 정도는 제가 덮어놨었습니다. 어, 오십 퍼센트 차광망으로 빛은 안에 들어가겠죠. 그렇지만은 직사광선 안 들어가도록, 왜? 아무래도 이식을 하면 이식 장애가 있거든요. 그래서 꽃을 보기 위해서 이렇게 했는데, 아, 이렇게 꽃이 폈습니다. 그래서 이제 꽃은 봤고요. 아, 요런 꽃이구나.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내년, 내년도에 제가 이제 인편, 인편 번식을 해가지고 좀 제법 많이 번식을 할 예정입니다. 내년도에는 제가 그 삼동파 나갈 때 요, 요거는 못 나가고요. 아마 노란, 노란색 백합 아마 나갈 겁니다. 나중에 노란색 백합 꽃피면 보여드리도록 하고요. 자, 요 편은 이제 지난번에 제가 그 보여드린 삼동파 이제 주아를 따가지고 이렇게 심은 겁니다. 심었는데 조금 모종을 좀 달게, 아, 달게란 말이, 어, 복잡하게 심었습니다. 왜? 요건 모종용으로 키우기 때문에 제가, 어, 제가 먹는 자가소병은 옆에 또 따, 따로 심어놓은 곳이 있습니다. 거기서 제가 주아를 채취해서 이렇게 심은 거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모종용이기 때문에 제가 좀 복잡하게 심었는데 이렇게 해도 모종이 잘 자랍니다. 제가 이제 이렇게, 어, 뿌리가 좀 확실히 나면요, 여기다가 웃그름 살짝 줄 겁니다. 비료 살짝 뿌려줘 가지고 좀 더, 어, 건강하고 생육이 튼튼하게 그렇게 키울 예정이고요. 어, 지난번에 제가 그 모종을 하고 한번 한 뿌리 한번 뽑아 볼게요. 뽑아 보는데 어떻게 측면에 거 아무거나 한 뿌리 요거 뽑아 볼까요? 이제 아마 지금쯤 뿌리가 나고 있을 겁니다. 아마 아, 이렇게 나고 있네요. 저는 그 심을 때 이렇게 그 밑에 그 마늘 잎도, 자, 자, 그 삼동파 잎도 이렇게 한 오 센티미터 남겼었잖아요. 이 남기는 삼동파가 아, 이렇게 잎이, 잎은 지금 다 사그라들었습니다. 하지만 그 위에 있는 그 뿌리들은 이제 이렇게 기근이 발생되면서 이렇게 뿌리가 나고 있어요. 이렇게 되면 이게 이제 모종이 여기 보면 요것도 보기는 한 포기 같지만은, 어, 이렇게 주아가 떼어서 심었을 경우 생각하면 이렇게 보시면, 어, 네 개입니다. 주아가 네 개, 그럼 요거 네 폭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네 폭의 모종이 이렇게 자라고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다시 심어 놓을게요. 심을 때는 제가 이렇게 폭 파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그냥 이렇게 심어 놨었잖아요. 이렇게 이렇게 심어 놨는데 심을 때 이렇게 살짝 그 밑에 주아의 그 뿌리 부위, 그게 연백 부위가 살짝 이렇게 덮이도록 해놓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해놓으면 그 펌새는 안 나도 뿌리는 의외로 더 잘 난다. 그리고 한 번씩 이제 물주기는 하셔야 되고요. 어, 물주기 하고 수시로 좀 물주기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풀을 자, 늘 잡초에 우리는 전쟁을 해야 되잖아요. 풀을 쉽게 뽑는 방법, 쉽게 뽑는 방법. 풀이 어느 정도 자라면요, 진짜 뽑기 힘듭니다. 여기에 그 바랭이라든지 다른 그 풀들이 무성하게 자랐을 경우는요, 요거 불과 여기서 이제 그 백합부터 시작해서 저쪽에 그 가시오가피까지, 저까지 불과 해봤자 요거 평수로 봐서는 좁아서 그렇죠. 두 평, 두 평 안 될 겁니다. 두 평 안 되는데 이거 풀이 꽉 무성하면요, 한 시간 만에 다 못 맵니다. 왜? 이런 막 매면 또 이렇게 그 파가 다치니까 조심조심해야 되거든요. 하지만 지금 이렇게 풀이 좀 적을 때 이렇게 지금 발행이 올라오잖아요. 이렇게 발행이 조금 이렇게 많이 올라온 것도 있습니다. 여기 있어도 요 정도 같으면 요거 뽑는데 십 분이면 다 뽑습니다. 십 분도 안 걸려요. 십 분도. 제가 하는 방법은 일단은 물을 좀 줍니다. 물을 줘가지고 지표면이 좀 딱딱한 거를 피해요. 좀 부드럽게 만듭니다. 물을 주면 지표면이 아무래도 부드러워지잖아요. 그러고 난 다음에 요거 사실 호미로 뽑기 곤란하잖아요. 이게 땅이 마르면 이거 뽑으면요, 이게 지 뜯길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사-, 살짝 습기가 있으면 잘 뽑혀요. 하지만 이렇게 한 개 한 개 뽑아도 이게 또 눈에 안 보이는 이런 내미는 것들이 있단 말이에요. 분명히 미세하게 그런 걸 감안해서 저는 손으로 장갑을 껴고요. 전 늘 장갑을 껴, 껴야지 일을 합니다. 이렇게 이렇게 잼, 잼잼하듯이, 우리 어릴 때 잼잼해봤지, 애들 키울 때 이렇게 잼잼하듯이 이렇게 살짝 살짝 그 표, 지표면을 건들립니다. 이렇게 건드리면서 이렇게 보이잖아요. 보이는 건 주워냅니다. 이렇게 주워내고 또 이렇게 건드리고요. 이렇게 하면 딱딱해진 지표면이 또 부드러워질 수도 있고요. 부드러워지면 결과적으로 그 지표면이 부드러워지면 뭡니까? 통기성이 좋아집니다. 통기성, 공기가 들어가는 그런 그 역할, 통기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반대로 말하면 뿌리 활동이 좋아진다. 그렇기 때문에 한 번씩 이렇게 해주면요, 요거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안 걸립니다. 요거 이렇게 보이는 거는 이렇게, 참고로 바랭이는요, 이렇게 어느 정도 처음에는 아주 뿌리가 잔뿌리 같은데요, 이렇게 속뿌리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위에 성장하잖아요. 그러면 이거 뽑기 진짜 힘듭니다. 이거 뽑으면 작물도 따라잡혀 올라가요. 흔히 그런 말도 있잖아요. 잡초 뽑으려고 하다가 농작물 뽑힐라 차라리 그냥 둬라, 이런 말도 있어요. 예, 근데 그건 안 맞는 말이고요. 뽑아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런 바랭이하고 이런 삼동파 놔두면요, 바랭이가 이깁니다. 나중에 다 덮어버리고 또 씨앗이 생기면 그 다음에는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좀 힘들더라도 이렇게 풀이 좀 무성해지기 전에 이런 식으로 해서 한 번씩 뽑아 놓으면요, 요거 생각보다 시간이 그 많이 소요되진 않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하면서 보이면 또 뽑아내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조금 전에 보여드린 백합, 두메부추, 그리고 요 삼동파 다 이런 식으로 지금 풀을 평상시에 관리를 해요. 그러다가 뭐 시기를 한번 놓치잖아요. 뭐 어디 출타를 한다거나 여행을 한다거나 그래 와보면요, 갑자기 어 언제 이렇게 무성하지 싶을 정도로 얘네들이 제가 없는 걸 압니다. 급성장을 해가지고 잡초들이 거짓말처럼 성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어 이제 내밀라고 눈치를 주인 눈치를 살살 볼 때 그때 요놈들하고 이렇게 한번 잡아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진짜 풀 뽑기 힘들어요. 이렇게 특히 저는 꽃을 좋아하잖아요. 이런 꽃밭에도 아 잡초 장난 아닙니다.
장난, 예, 이렇게 이렇게 하면 금방 끝났잖아요. 여기서 요만큼이어도 벌써 일 미터, 그러니까 이렇게 폭이 한 팔십 센티미터에 일 미터가 순식간에 됐죠. 이렇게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잼잼하듯이. 단 이렇게 할 때는 물 주기를 미리 하셔가지고 물 빠짐이 좀 돼야 됩니다. 그러면 땅이 이렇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흙은 가급적이면 보시다시피 이렇게 유기질이 많도록 만드셔야지 잘 자랍니다. 여기는 지금 모래 들어갔고요. 일반 바턱, 바턱에다가 모래 들어갔고, 그 유기질 퇴비 좀 들어갔고요. 그 칼슘 유황, 석회죠. 칼슘 유황 들어갔고, 그리고 요런 거는 그 코코베지입니다. 코코베지도 좀 들어갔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흙을 만든 겁니다. 만든 거기 때문에 그 장점은 이게 통기성이 좋아서 뿌리 활동이 좋은데요. 단점은 통기성이 좋단 말은 뭡니까? 건조가 쉽게 이루어진다. 건조가. 그래서 물주기는 좀 수시로 해줘야 되고요. 이렇게 또 통기성이 좋은 데는요, 물주기 좀 자주 해주셔도 금방금방 그 뿌리 속으로 산소 공급이 용이하기 때문에 또 큰 문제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이제는 이제 장, 작물을 키우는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애플 수박도 마찬가지고 수시로 이제 물주기 습관을 들여야 돼요. 물주기. 농사는 물주기와의 그 연속 아닙니까? 물주기를 잘 해야지 농사가 잘 됩니다. 이렇게 제가 만원의 행복, 어, 제가, 어, 한 보름 됐나요? 며칠 전에 가던 구입한, 구입해가지고 생뚱맞게 오월달에 이식한 요건 백합, 우리는 말로 나리라 그러죠. 한국에서는 나리, 중국에서는 백합, 그 일백백자의 그 합할합자입니다. 그러니까 인편이 여러 개가 합해져 가지고 생긴 꽃, 그래 백합이라고 합니다. 흰백자가 아니고요, 백합. 이렇게. 그래서 백합은 우리 흔히 생각하면 백합은 흰색 꽃이 아닌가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꽃이 다양, 꽃 색깔은 다양합니다. 이렇게 만원의 행복 백합 보여드리면서, 어, 제가 이렇게 그 풀 뽑는 방법, 제가 하는 방법 이렇게 보여드렸습니다. 이렇게 늘 이렇게 깨끗하잖아요. 깨끗한 이유가 그래도 보일 수 있게, 이게 없는 것 해도 풀을 이만큼 많이 뽑아냈습니다. 이게, 이게 티끌모아 태산이라고, 이런 잡초들요, 이게 없는 것 해도 막상 뽑아보면 이렇게 많이 나옵니다. 많이 나와요. 이건 엄청 자랐잖아요. 이렇게 이런 것도 나옵니다. 이런 거. 그리고 이거는 아마 지난번에 뽑을 때 아마 덜 뽑았는 그런 걸 거예요. 예. 아, 요 자투리 공간에 제가 포대에 지금 이렇게 우엉도 키우고 있습니다. 우엉은 뭐 씨 넣고 이렇게 키우면 다니까 요건 제가 수확하면서 한번 보여드리고 전체적인 설명 한번 드릴 테니까요. 내년도 따라 하시기 바랍니다. 대신에 우엉은 이렇게 잎이 크니까요, 물을 매일 줘야 됩니다. 이런 포대에. 그만큼 정산작용이 많이, 많이 이루어진다. 그리고 이건 퇴비입니다. 퇴비는 제가 후숙을 시키기 위해서, 어, 숙성을 시키기 위해서 미리 받아놓고 이렇게 놔둔 겁니다. 요거 이백 포 그냥 받아놓은 거예요. 이건 올 가을에 제가 넣, 넣으려고 봄부터 받아가지고 이렇게 보관을 하고 있다. 이런 말씀까지 드려봅니다. 퇴비는 늘 완숙 퇴비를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미리 보관해 놓으면 좋습니다. 아, 이제 코끼리 마늘도 이제 꽃이 피려고 하는데요. 요 코끼리 마늘은 이제 이렇게, 어, 마늘 쫑이 올라가지고 껍질이 벗겨지고 있습니다. 나중에 꽃이 예쁘게 피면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늘 멋진 날 되십시오. 감사합니다.